더 주님의 교회 삼월 첫째 주일 어린이 예배에 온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먼저 오늘 말씀을 미리 찾아두고요. 다음으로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준비하도록 할게요. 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찬양을 함께 올려드립니다. 자, 뮤직 큐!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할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쫑긋 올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고 들어볼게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첫 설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말씀을 같이 읽어보고 말씀의 이야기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아멘. 자, 여러분, 오늘은 사순절이에요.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사순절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감사하는 그런 기간이에요. 사순절은 사십 일 동안 이어지는데 부활주일을 기준으로 주일을 빼고 사십 일을 거슬러 올라가면 바로 그 날이 사순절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사순절 동안 우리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해요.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이 땅에서 일을 시작하기 전에 사람들 앞에서 처음으로 설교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이제 예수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을 함께 들어볼까요? 여기는 나사렛에 있는 회당이에요. 회당은 유대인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던 곳이지요.
안식일이 되자 예수님은 회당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성경을 읽기 위해 사람들 앞에 서서 말씀을 읽으셨어요. 자, 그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주의 영이 내게 내리셨다. 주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셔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하셨다. 주께서 나를 보내셔서 포로된 사람들에게 자유를, 눈먼 사람들에게 다시 보게 함을 선포하고 억눌린 사람들을 풀어주고 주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게 하셨다. 이 말씀을 읽으신 후에 예수님은 회당에 있는 사람들을 둘러보셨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실까 궁금해하면서 예수님을 바라보았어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예수님이 읽으신 이사야 말씀은 구원자에 대한 이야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분을 보내주실 것이고 그분이 오시면 이런 이런 일을 할 것이다 라고 알려주시는 약속의 말씀이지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사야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때가 언제일지 기다렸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그 말씀이 이루어졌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오랫동안 기다린 구원자가 예수님이라고 선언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이 땅에 머무르시는 동안에 약속의 말씀을 하나씩 하나씩 이루셨어요. 예수님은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셨어요. 그런데 조금 이상하죠? 가난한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밥이나 돈이 아닐까요? 그런데 왜 예수님은 밥이나 돈이 아닌 복음을 전하셨을까요? 오늘 말씀에서 가난은 가진 것이 없는 그런 사람들뿐만 아니라 마음이 가난한 것도 포함하거든요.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복음을 듣지 못해서 마음이 텅 비어 있어요. 그들의 마음은 음식이나 돈으로는 결코 채울 수 없었어요. 오직 예수님이 주신 말씀으로만 채울 수 있죠. 예수님은 마음이 텅 빈 사람들을 찾아가셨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을 전하셨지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마음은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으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예수님은 상한 마음으로 구원자를 간절히 기다려온 그런 사람들을 찾아가서 복음, 즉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해주셨어요.
아휴, 우리나라는 언제까지 다른 나라의 지배를 받아야 하는 거지? 조상들이 바벨론과 페르시아의 지배를 받은 것도 모자라서 우리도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잖아. 아휴, 언제쯤 우리는 자유롭게 살 수 있을까? 이스라엘은 오랫동안 다른 나라의 지배를 받아왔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자를 늘 기다려왔지요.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로마로부터 자신들을 구원해 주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생각은 달랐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죄의 포로가 된 우리를 구원하셔서 자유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의 눈을 고쳐주셨어요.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시각장애인이 예수님을 만나 눈을 뜨고 세상을 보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삶을 살았지요. 또 예수님은 말씀의 눈이 어두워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도 고치셨어요. 그들은 예수님이 들려주신 말씀으로 인해서 이전과는 다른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됐지요. 예수님은 실제로 앞이 보이지 않는 사람과 영적인 눈이 어두운 사람 모두를 고쳐주신 거예요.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몸이 아픈 사람들을 멀리했어요. 그들은 하나님께 죄를 많이 지어서 벌을 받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병에 걸린 사람과 몸이 닿는 것을 부정하게, 즉 깨끗하지 못하다고 여겨서 같은 공간에 있는 것조차 싫어했어요. 그래서 병에 걸린 사람들은 몸이 아파서 힘든 것도 모자라서 부정하다, 죄인이다 이런 손가락질까지 받아야 했기 때문에 언제나 눌려서 움츠러들 수밖에 없었어요. 예수님은 이런 눌린 사람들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셨어요. 네 죄를 사하노라, 네가 구원받았다. 그리고 그들의 병을 고치시고 병으로부터 자유롭게 해주셨지요. 이렇듯 예수님은 우리에게 참 자유를 주려고 이 세상에 오셨어요. 억눌리고 갇힌 사람들을 자유롭게 하시고 눈먼 사람들을 다시 보게 하시면서 주의 은혜의 해가 다가왔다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선포하셨지요.
주의 은혜의 해란 예수님이 우리를 모든 고통에서 건져내시는 때, 즉 구원의 때를 말해요. 하나님께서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아 죄로부터 자유를 얻게 하셨어요. 이 기쁜 소식은 예수님이 구원자로 이 땅에 오신 때로부터 시작해서 오늘 우리에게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약속의 말씀대로 복음을 선포하셨어요. 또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포로된 사람들에게 자유를, 눈먼 사람들에게 다시 보게 함을, 눌린 사람에게 자유를 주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할 사람이 바로 자신이라고 알려주셨어요. 이것을 믿는 모든 사람은 구원을 받고 참 자유와 기쁨을 얻을 수 있답니다. 사순절을 시작하면서 약속의 말씀대로 우리를 죄와 고통으로부터 구원하실 분은 오직 예수님뿐임을 기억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이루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지금도 구원을 이루고 계시는 예수님을 믿으면서 감사하기를 바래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함께 계셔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면서 가난한 사람, 포로된 사람, 눈먼 사람, 눌린 사람들에게 주의 은혜의 해를 전하게 도와주세요. 한 주간 동안 우리 친구들의 건강도 지켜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주기도문으로 우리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도 학교, 또 학원, 또 여러 가지 활동들에 있어서 건강 조심하시고요. 다음 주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